오늘 함께 큐티할 본문 창세기 15장 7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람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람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아멘.
우리는 어제 본문을 통해서 두려움과 의심 속에 있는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당신께서 아브라함의 방패이자 아브라함의 큰 상급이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아브라함에게 행할 일을 다시 한번 약속해 주셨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요, 자녀가 없어 근심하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반드시 자녀를 줄 것이고 그 자녀를 통해 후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만들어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요, 땅에 대해 약속해 주십니다. 그 많은 후손들이 살게 될 땅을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갈대아인의 우르에 있을 때 그에게 찾아와서 말씀해 주셨죠. 가나안 땅을 너에게 줄 테니 우르를 떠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겠다고 다시 한번 약속하고 계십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거주하고 있는 이 가나안 땅을 반드시 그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7절입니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브라함은 이 약속에 대해 의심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더 확실한 믿음을 위해 증표를 얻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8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잊을 수 없는 한 가지 일을 행해 주십니다. 아브라함이 평생 잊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 수 있도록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경험을 그에게 오늘 보여주십니다. 그것을 위해서 먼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섯 짐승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쪼개놓으라고 명령하십니다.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수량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의 명령에 아브라함은 즉각 순종했습니다. 3년 된 암소, 암염소, 수량, 그리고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와서 잡고 그들의 중간을 쪼개 놓았습니다. 이 3년이 된 짐승을 하나님께서 요구한 이유는요, 3년이 된 짐승이 짐승으로서 가장 아름답고 발육이 좋고 가치가 높았기 때문입니다. 새는 너무 작기 때문에 새의 중간은 쪼개지 않고 다른 짐승들의 중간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쪼개 놓았습니다. 그러자 죽은 짐승의 피냄새를 맡고 맹금류인 솔개가 사체로 몰려들었고 아브라함은 그 사체로 몰려든 솔개를 쫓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이제 우리의 궁금증이죠. 하나님께서 도대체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짐승을 죽여 반으로 갈라놓으라고 하신 것일까요? 이내 그 의도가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쪼개놓은 그 짐승 사이를 지나가신 겁니다. 17절 말씀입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이 17절에 기록된 연기 나는 화로와 타는 횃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화로와 횃불이 아브라함이 쪼개놓은 짐승들 사이로 지나갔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곳을 지나간 것을 의미하겠죠. 무엇을 의미하려고 가르쳐 주시려고 하나님은 이렇게 행동하고 계신 것일까요? 학자들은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하나님의 행동을 두 가지로 해석합니다. 첫째는요, 하나님께서 횃불 언약을 하고 계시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하나님께서 쪼갠 짐승 사이를 지나가는 이 일은요, 사실 고대 근동 지역에서 사람들이 서로 언약을 세울 때 했던 행동입니다. 짐승을 쪼개고 그 사이를 횃불을 들고 지나가면서 암묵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만약에 내가 언약을 지키지 않고 어길 시에는 이 쪼개진 짐승들처럼 나도 쪼개질 것이고 불에 타버릴 것이다. 무슨 말일까요? 즉 무슨 일이 있어도 목숨을 걸고 이 언약을 지키겠다라는 맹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가나안 땅이 정녕 나의 소유가 될 수 있는 증거가 무엇일까요? 물을 때 하나님께서 횃불 언약을 하시면서 증거로 삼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내 목숨을 담보로 하여 반드시 언약을 지켜줄 것이다. 하나님 자신을 언약의 증거로 내세우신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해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해석은요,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일들을 눈에 보이는 현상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미리 보여주고 계신다는 해석입니다. 아브라함이 쪼개놓은 이 짐승은 하나님께 바쳐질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짐승에게 몰려든 맹금류인 이 솔개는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공격할 애굽을 예표하는 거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을 예표하는 이 조각난 짐승 사이를 지나가고 있는 이 화로와 횃불은 이스라엘 사이에 늘 거하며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실 하나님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고기를 쪼개고 횃불이 그 사이를 지나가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장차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과 함께하며 그들을 지켜 보호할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해석 다 타당한 근거를 가진 해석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해석을 지지하든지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확실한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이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행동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성취시켜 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막무가내로 믿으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미 믿을 수 있는 모든 증거를 주시고 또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돕고 인도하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12장에서 처음 주셨던 언약을 시간이 지나면서 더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이 온전히 성취되는 그때는요, 아브라함의 때가 아닙니다. 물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편히 살다 죽게 하시고 그에게 자녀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지만 그에게 주신 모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그날은 먼 훗날입니다. 하나님은 이 계획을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것은 12절부터 16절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본문은요, 우리에게 중요한 두 가지 진리를 전해줍니다. 첫 번째 진리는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더 온전히 믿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증거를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더 온전하고 큰 믿음을 달라고 날마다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우리 인생을 맡길 수 있도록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진리는요, 하나님의 언약은 즉각 바로 우리 눈앞에서 성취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가장 좋은 때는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 시기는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하나님이 예비하셨지만 우리의 생각과 능력으로 정확한 시기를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도에 선하게 응답해 주시는 그때까지 인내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와 믿음을 달라고 간절히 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때까지 기다리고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간구에 응답하셔서 여러분에게 크고 온전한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끝까지 믿고 우리 인생을 맡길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응답해 주실 때까지 참고 기다리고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결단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렇게 실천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